여러분, 혹시 이런 것 경험해 보신 적 있나요? 본래 게으른 사람이 아닌데 이상하게 어떤 일에 대해서는 자꾸 미루는 겁니다. 또는 어떤 일을 할 시간이 되면 꼭 공교롭게도 무슨 사정이 생겨서 그 일을 하지 않게 되기도 합니다. 이런 일이 반복될 때는 그저 그것을 게으름 탓으로만 여기지 말고 혹시 진짜 이유가 어디 따로 있는 건 아닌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사실 어떤 일을 자꾸 미루는 이유는 게으름보다는 두려움인 경우가 더 많습니다. 어떤 일을 잘 해내지 못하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이 마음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거죠. 그러면 일을 시작하기 전에 자꾸 미루게 됩니다. 여러분, 두려움은 직면해야 합니다. 뒤에서 은근히 다가오는 그림자처럼 피하면 피할수록 점점 더 커집니다. 그러나 막상 딱 돌아서서 정면으로 마주해서 째려보면 그 두려움은 작아집니다. 사실 세상 대부분의 일이 그렇듯이 뭐 실패한다고 대단히 큰일 나는 것 아니거든요. 괜히 두려워하다가 시작도 못하는 것이 더 큰일이죠. 그러니 여러분, 맨날 해야겠다, 한다, 할 것이다 하면서도 정작 시작을 못하는 일이 있다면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두려움을 째려보십시오. 니까짓 게 뭔데 이렇게 허세를 부려. 근거도 없으면서 실체도 없으면서 덩치를 부풀려 나를 위협해. 그렇게 직면하면 두려움은 깨갱하고 작아지는 수가 많습니다.